아까 제가 빛의 혁명이라는 얘기를 듣다가 혹시 이 빚을 혁명적으로 갚았다는 얘기로 제가 착각할 만큼 제가 오늘 굉장히 좀 헷갈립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좀 후보자님 알아셨으면 좋겠어요. 뭐냐면 저희가 이제 다 이 의원 출신이고 정치를 했지 않습니까? 지역 유권자한테 밥 한 끼만 잘못 사도 의원직이 상실됩니다. 아시죠? 예, 근데 지금 우리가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5억 원의 수입 그리고 13억 원의 지출을 어떤 의원님은 뭐 이렇게 마법의 지갑이라고 했는데 그거를 입증할 책임은 저희한테 있는 게 아닙니다. 이미 숫자는 나와 있으니까 입증할 책임은 제가 볼 때는 후보자님인데 후보자님이 이 계좌라든지 현금의 흐름이라든지 이런 거를 자세히 내시면은 해결될 일이고 또 자녀의 유학 비용이라든지 2억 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가족이라든지 이런 분들을 여기 안 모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송금을 어떻게 했고 그런 거를 밝히시면은 스스로 나올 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자녀분의 이런 그 입시 관련된 일들인데 이것도 간단합니다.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능력도 있고 뛰어난 학생인 것 같은데 그런 오해를 안 받으려고 그러면은 앞서 말씀드린 그 입시 관련된 이런 국회에서 활동이라든지 다른 학교에서의 인턴 활동이라든지 그런 게 실제로는 입학 서류에 안 들어갔다라고 확인만 해주시면 간단해요. 그래서 보통 외국 대학에 어플리케이션을 보내면은 그 외국 대학에서도 원본을 갖고 있는데 보통 보내는 학생들도 사본 정도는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제출하시면은 되거든요. 근데 그게 별게 아닌 게 조국 장관이 그것 때문에 법무부 장관을 그만두고 나라가 흔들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가벼운 사안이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출국 관련해 갖고 좀 이렇게 혼선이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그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 이제 출입국 관리 10년간 후보자 및 배우자 직계 존비속의 출입국 기록했는데 여기 그 출국 일자, 행선국, 목적, 입국 일자, 그 존비속 이런 거 다 상세하게 내셨어요. 이렇게 내시면은 이제 오해를 안 받으시는 겁니다. 제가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질의를 할 텐데 후보자님, 그 지금 미국 변호사이십니까?
미국 변호사 시험을 봐서 합격했고요.
지금 아니 그러니까 지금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제가 미국 바에 회비를 계속 안 내고 제가 practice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현 시점에서 미국 변호사 회원으로는 돼 있을 건데 오늘 현재 회비를 제가 내고 있지는 않습니다.
미국 변호사세요? 그러니까 지금 현 시점에서 미국 변호사세요, 아니세요?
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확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볼 땐 아니신 것 같아요. 왜냐면은 2년에 한 번씩 그걸 갱신하기 위해서 뉴저지주에서는 여러 가지 절차를 하시는데 2년 걸쳐서 이제 계속 그거 해오셨어요? 안 하셨죠?
하기도 하고 놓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내일까지 보고해 주십시오. 지금 미국 변호사인지 아닌지. 아니, 왜냐면 좀 혼선이 있는 것 같아서 그거는 명확하게 하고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후보자께서 며칠 전에 SNS에서 어떤 분이 쓴 글을 공유했는데 95년 하버드 대학에 공부하러 온 김민석을 만났다. 맨하탄의 매서운 눈 폭풍이 몰아치는 한겨울에 유니온 신학교에서 김민웅 목사와 셋이서 만났다. 후보자의 형님도 미국에서 학위를 받으셨더라고요. 맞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 후보자의 형님이 촛불행동의 상임 대표님입니다. 그리고 6월 7일에 이런 글을 SNS에 올리셨어요. 대한민국의 주권을 훼손하고 주권자인 국민을 우롱하는 미국의 계속되는 내정 간섭을 강력히 규탄한다. 주권 국가에 대한 주제 넘은 간섭을 거리낌 없이 이어가는 미국은 정상국가라 할 수 없다. 근데 이제 후보자님이 지난번에 미국에서 변호사 학위도 받으시고 하버드도 나오시고 그래서 미국 출신, 미국에 가까우셔서 뭐 적대적이진 않다 그러는데 꼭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형님 하신 말씀에 대해서는 뭐 이따 좀 말씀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우리 존경하는 이종배 위원장님도 말씀하셨다시피 미국 문화원을 점검했다는 이유로 이제 형사처벌을 받으셨는데, 글쎄 이제 광주 사태를 죄송합니다. 정정하겠습니다. 광주 민주화 운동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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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주 알았어요. 네. 잠깐만요. 광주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기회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근데 그거는 제가 뭐 이해를 합니다. 광주 민주화 운동이 평가받을 만하고, 뭐 저도 호남 동행 국회의원입니다. 예, 그래서 하는데, 근데 그런 불법 행위를 저지른 거에 대해서는 사과를 한 적이 없으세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그 사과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거는 우리 미국과의 관계도 있고 하여튼 외교 관계를 이제 전체적으로 총괄하실 건 하니까 사과하실지 안 하실지 한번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그 마지막으로 제가 질의를 하는데, 익스콤 벤처 타워라고 거기 거주하지는 않으시고 그냥 우편을 받느라고 주소지만 놨다고 하셨잖아요. 그죠?
네.
네. 근데 이제 전체 기록을 안 내셨는데 간헐적으로 낸 기록에 보면은 우리나라에 거주하셨더라고요.
우리나라에 거주하시면서 출국하고 이제 입국하고 보니까 우리나라에 사시면서 그러니까 그 오피스텔에 거주하시는 기간에 우리나라에 사신 게 틀림없어요. 왜냐하면 출입국 기록을 보니까 외국에 그렇게 오래 안 나가셨더라고요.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그때 가족들도 상당 기간 4살짜리 또 이제 초등 중학생께 살았었는데 실제로 사신 곳이 명확하지 않은데 그거에 대해서도 좀 밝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말씀드릴까요?
이상입니다. 네, 네.
간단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일관되게 나타나는 의원님들의 질의 가운데 하나가 6억을 쌓아놨다는 표현과 13억을 전제로 하시는 말씀이 계속 틀렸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질문을 해주실 때 듣는 분들을 고려해서 조금 이렇게 유념해 주시면 좋겠다는 말씀도 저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 아이의 인턴 관련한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독립인격으로서 제가 저의 일을 위해서 강권할 수는 없는, 그렇기 때문에 헌법과 법률에 기초해서만 저도 하는 것입니다. 헌법과 법률에 기초해서, 그리고 과거 총리 후보자들, 특히나 국민의힘 계열에서 배출했던 총리 후보자들의 예에 준해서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것을 감안할 때 제가 최상의 방식으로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지금 제기된 입법 활동을 어플리케이션, 즉 원서에 썼느냐 하는 것과 인턴을 직접 했느냐 하는 두 가지인데, 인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당사자인 홍콩대 교수가, 홍콩대인지 어디 하여간 교수가 직접 질문한 언론인들에게 보낸 메일이 있음을 말씀드렸고, 아마 그 정도는 확인하셨을 거라고 생각돼서 파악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그 당사자의 원서에 관한 것은 말씀드린 대로 교육부 등등을 통해서 해당 학교에 요청하시는 방식을 통해서 하는 것이 가장 정석이다. 제가 당사자에게 당사자의 여러 가지 이유가 담겨 있는 어떤 원서를 제가 작성해 주지도 않았는데 명확하게 그 원서에 입법 활동이 쓰이지 않았다는 것은 제가 확실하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를 넘어서 그 원서를 내놓고 공개해라 라고 말할 권리는 제게는 없다. 그것은 적절한 다른 방식으로 입증할 수 있는 노력을 해주시면 어떤가 하는 생각을 말씀드리고요. 출입국과 관련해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허용될 수 있는 방법으로 제가 정리해서 보여드리겠다, 그러니까 참고하실 수 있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광주 사태와 광주 민주화 운동 문제가 적어도 자연스러운 그냥 표현으로서가 아니라 그때그때 이렇게 할게라는 표현으로 제기되는 것은 굉장히 듣기에는 사실은 조금 불편합니다. 그 미문화원 점거와 관련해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단 사실관계에 있어서 제가 미문화원에 들어가질 않았습니다. 미문화원에 들어갔던 학생들의 최소한 인권 내지는 먹을 것 또는 물이 제공되는 것이 좋겠다라는 정도를 교섭하고 그 당시에 그 교섭에 중재를 했던 분이 현재 국민의힘에 속해 있는 인요한 의원이 그때 젊은 시절에 오셔서 그렇게 노력을 하셨었고, 그리고 그때 저는 밖에서 광주 그 서울 미문화원 사건이 제기한 광주 민주화 운동의 정당성 문제에 대해서 그 미국 문화원 점거를 통해 알리는 것에 동의한다라는 입장을 표현했고, 그것 때문에 그 사건에 들어갔던 분들과 함께 구속됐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제가 이 시점에서 따로 사과할 이유를 잘 찾지 못하겠습니다. 제가 미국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입장에 대해서는 저의 많은 미국 지인들이 개인적 관계 또는 제가 지금까지 보여왔던 미국에 대한 정책, 예를 들어 97년 IMF 비대위 당시에 제가 대변인으로서 아마 거의 전무후무할 텐데 대한민국 국회의원 가운데 유일하게 아마도 제 기억으로는 미 상공회의소 암참의 명예회원으로서 미국의 투자기업들의 규제개혁을 지원했던 적이 있습니다. 리포트도 만들고. 그래서 그런 등등 미국의 지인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해서는 따로 저희 입장을 밝힐 필요를 느끼지 못합니다. 저희 형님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가정에서 부모 간에, 그러니까 부부 간에 또는 부자 간에 도 각각의 정치적 판단과 입장 이런 것들은 다 자율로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그에 대해서 굳이 뭘 논평해야 되는가 알지 못하겠고, 저희 형님이 하신 말씀을 가지고 저의 대미관에 대해서 추정하시는 것은 조금 과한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되셨어요?